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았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는 열방 중에 공주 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 드리는 자가 되었도다.
밤새도록 애곡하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 중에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수고로 인하여 사로잡혀 갔도다. 저가 열방에 거하여 평강을 얻지 못하며 그 모든 핍박하는 자가 저를 쫓아 협착한 곳에 미쳤도다.
시온의 도로가 처량함이여 절기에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이 황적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저도 곤고를 받았도다.
저희 대적이 머리가 되고 저희 원수가 형통함은 저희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곤고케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감이여 저의 목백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이 쫓는 자 앞에 힘없이 달림 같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군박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생각하며 백성이 대적이 손에 빠지나 돕는 자가 없고 대적은 보고 그 황적함을 비웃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불의한 자가 되니 저의 핍박하는 모든 자가 그 혁신을 보고 업신여기며 저가 탄식하며 물러가도다.
저의 더러움이 그 치마에 있으나 결국을 생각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게 낮아져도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보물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을 통하여 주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사오나 저희 성소에 들어간 것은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소성시키려고 보물로 식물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곤고하옵소서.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희 영이 강비하오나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도다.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나를 괴롭게 하시는 것이로다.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베푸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고적하여 곤비케 하셨도다.
내 죄악의 무게를 그 손으로 긁어 내 목에 걸으사 내 힘을 피곤케 하셨으며 내가 나와 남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붙이셨도다.
주께서 내 지경한 모든 용사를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소년들을 부수시며 처녀 유다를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인하여 내가 우는데 내 눈이 눈물같이 흐르며 나를 위로하여 내 영을 소생시킬 자가 그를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미 내 자녀들을 괴롭혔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사면에 있는 자를 명하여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저희 가운데 불결한 자 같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행위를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근심을 볼지어다. 나의 자녀와 소녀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나 저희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소성시킬 식물을 구하다가 성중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서 마음이 괴롭고 마음이 곤비하오니 나의 폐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으로는 칼의 칼이 있고 집에는 사망 같은 것이 있나이다.
저희가 나의 탄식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고 나의 모든 원수가 나의 재앙을 들었으나 주께서 이렇게 행하심을 기뻐하나이다. 주께서 반포하신 나를 이르게 하시리니 저희가 나와 같이 되겠나이다.
저희 모든 하나님 앞에 서라고 나의 모든 재앙이 나의 내게 행하신 것 같이 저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곤비하나이다.
아멘. 비씨 오백팔십육 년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의 파괴와 이스라엘의 멸망은 하나님의 선민임을 자처하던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충격입니다. 조국이 멸망하는 것만으로도 감당 못할 고통이요 아픔이요 슬픔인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겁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런 멸망을 참담함과 눈물로 읊어내려간 다섯 개의 시를 모은 책입니다. 애가, 슬픈 노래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멸망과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까지 모두 목격하였습니다. 그는 그렇게밖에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능하심으로 멸망하고 파괴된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죄가 무겁고 끔찍해 예루살렘을 부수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 모든 것을 아는 예레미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회개를 외치지만 돌아오지 않습니다. 나라 위정자들은 점점 파멸을 향하여 치닫고 있는데 회복될 것이라고 괜찮다고 달콤한 목소리로 속삭이는 거짓 예언자들, 길 예언자들의 소리만 듣습니다. 눈물로 눈이 다 짓이겨지고 피 끓는 심정으로 소리질러 보아도 돌아서지 않고 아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무너져 내리는 가슴보다 더 끔찍하게 망하고 있는 조국의 현실 앞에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것은 탄식하며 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저앉지 않습니다. 대재난 앞에서 끊임없이 주님의 뜻을 알렸고 이스라엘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멸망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다섯 개의 균형 잡힌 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십육 절로 구성된 삼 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장들이 모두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두 번째는 오 장을 제외한 나머지 장의 이십이 절은 히브리 알파벳 숫자가 스물두 자인데 그 스물두 자의 숫자를 따라서 말씀을, 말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우리 한글로 이야기한다면 일 절은 기역, 이 절은 니은, 삼 절은 디귿 순서로 쭉 이십이 절까지 기록하였다라는 거죠. 삼 절은, 삼 장은 육십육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도 세 절씩 히브리어 자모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역으로 일, 이, 삼 절, 니은으로 사, 오, 육 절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오 장의 경우에는 알파벳 순서로 배열되어 있진 않지만 앞의 시들과 균형을 맞추기 위하여 이십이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두 번의 성전 파괴가 있었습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한 일 차 파괴죠. 그리고 주후 칠십 년 로마에 의한 두 번째 파괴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 멸망 이래 예레미야 애가를 읽습니다. 성전 파괴는 이스라엘에게 치욕적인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날을 기억하여 그날이 돌아오면 성경을 읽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읽습니다. 이유는 과거에 왜 예루살렘 성전이 처참하게 파괴되었는가, 그걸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고, 다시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읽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알파벳 순서대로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암송하기 쉽고 기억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쓰여졌다 이야기합니다. 알파벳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 잊어버리지 않겠죠. 말씀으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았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는 열방 중에 공주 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 드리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룩한 땅입니다. 예루살렘은 하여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또 한 나라의 수도 아닙니까? 경제, 정치, 문화의 중심지였기에 사람들로 늘 붐볐습니다. 그런 땅이 이제는 아무도 찾지 않아 사막처럼 적막한 성으로 전락하였다 말합니다. 이제는 남편과 자식이 없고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한 처량한 과부와 같이 되었고 사랑받으며 곱게 자란 일국의 공주와 같이 귀한 신분이었지만 이제는 남의 집에 팔려간 시녀와 같이 비천한 신분으로 전락, 전락해 버렸다 말씀합니다. 삼 차에 걸친 공격으로 예루살렘은 초토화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영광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친구라 여겨졌던 이스라엘의 주변국들도 등을 돌리고 이제는 비웃습니다. 예루살렘이 범죄하였기 때문이죠. 예루살렘을 보통 이야기하면 두 개의 큰 건물을 떠올립니다. 하나는 성전이고 하나는 왕궁입니다. 성전에는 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기득권 집단들이 살고 있습니다. 왕궁에는 왕을 비롯한 신하들이 살고 있죠. 정치 기득권 집단이 삽니다. 모두 범죄합니다. 타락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했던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거짓 증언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지도 알지도 깨닫지도 못했는데 이 성이 평안할 것이라 말을 합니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거짓말들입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오히려 가두고 죽이려 합니다. 왕궁에 사는 왕과 신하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신정국가로서의 면모를 지키지 않습니다. 이집트와 바벨론 중 어디에 서는 것이 옳은가 기도하기보다 자신의 이익만으로 계산합니다. 하나님 이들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저들을 심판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의 더러움이 그 치마에 있으나 결국을 생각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게 낮아져도 위로할 자가 없도다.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저들의 죄가 옷깃에 묻었지만 그들은 죄의 결국, 그 결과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 더 돈을 모으고 조금 더 그들의 기득권을 지키려 오늘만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것이 그 나라의 패망을 불렀습니다. 예레미야의 고백이 코로나 시대 한국교회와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거에는 예수 믿는 것이 기쁘고 교회 다니는 것이 사람들에게 자랑거리였는데 이제는 부끄러움이 되었습니다. 사회가 교회를 걱정합니다. 사회가 이제 교회를 피합니다. 비이성적이고 이기적인 집단이라 손가락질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교회 지도자들이라는 이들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객관적이 될 생각이 없는 것 아닙니까? 더하여 세상 정치와 인기에 편승하려고까지 합니다. 정치인들은 나라의 미래에 관심 없습니다. 오히려 정권 창출뿐입니다. 편가르기로 일삼고 정파 이익을 위하여 나라까지 팔아먹는 것 같습니다. 그 옛날 유다의 상황과 놀랍도록 동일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서 마음이 괴롭고 마음이 번뇌하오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예레미야는 그 절망 속에 다른 이들을 지적질하며 탓하기보다 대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예레미야는 애간장이 다 녹을 정도로 절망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거역한 죄를 생각하면 심장이 터질 것처럼 아프다고 말을 합니다. 처참한 상황 속에 예레미야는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죄악이 바로 하나님이 아닌 이웃나라를 의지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그리고 이스라엘의 죄를 눈물로 통회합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멸망해버릴 조국의 현실 앞에 예레미야는 슬프다를 연발합니다. 왕궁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저들의 죄를 지적질하는 판단과 정죄 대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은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은 답답함에서 우리가 할 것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만들어, 만들어버린 상대방을 향하여 전제와 판단하였던 그 모든 모습을 거두고 눈을 들어 주님을 향하는 것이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그들의 죄까지 품고 엎드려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바로 회복이 시작됩니다.